응, 이렇게 막 여기 저기서 막 떨어지고 난리나.
물 난리 났어.
어, 난리 났네. 난리 났어.
또 가스, 전기, 물 공급 밸브 잠고, 여기 밑에 난방 공급, 환수.
응. 어, 난방 공급 반수 이렇게 글씨가 써 있네.
어.
응, 응.
근데 이게 지금 보면은 환, 환수가 잘못 연결돼 가지고, 이게 원래 여기 밸브 있는 데가 환수.
아, 아이, 잠깐만요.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공급은 원래 여기 이 밸브가 없는, 이 밸브가 없는 데가 공급.
응, 응,
이게 밸브가 있는 데는 환수. 근데 지금 환수가 잘못 연결돼 가지고 여기로 연결.
응.
그럼 서로 바꿔주면 되고,
아, 천천히 얘기를 해야죠. 천천히.
난방 호스로 공급이 돼 가지고 다시 돌아 나오는 거야.
응.
물이. 그래야 따뜻한 물이 돌아 가지고 방이 따뜻할 거 아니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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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게 지금 바뀌었다고.
어. 아이, 몰라. 일단 물 새니까 해봐요.
요, 요, 요거를
응,
일자 드라이버로 해서 필터를 물 팍 쏟아줄 거야.
응, 응.
뭔데? 엉망 되겠다.
아이씨, 진짜.
좀 쏟아있다가.
이거.
필터는 깨끗하네.
뭐 안 쌓인 거 아니야? 그러면?
응. 그때 뜯었을 때 확인해야지.
음. 아니, 근데 그게 잘못 돼 있는데도 어떻게 작동이 제대로 돼?
아니, 그게 이상은 없는데, 여기가 먼저, 여기가 뜨거우면은, 여기가 공급이니까 이제 뜨겁고, 거쳐서 나오니까 열이 이제 약할 거 아니야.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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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약한 데다 놔야 밸브에 이제 고무 바킹이라든가 이런 게 덜 망가지지.
어, 어, 아,
그래서 환수해 주는 거지. 그러니까 모타도, 보일러 모타가 있다.
음, 음, 음,
예를 들어 따로 설치한다 그러면 환수에다가 설치를 해야지.
음, 음,
그래야 모타가 안 고장나지. 이제 잘 고장나는 집은 그게 이제 설치가 잘못돼 있을 경우가 있다는 얘기지.
음, 음. 깨진 거 아니야?
응?
깨진 거 아니야?
아니. 그 오그라들게 일부러 깨놓은 거지.
응?
응.
좀,
음, 청소할 그 호스를 갖다 여기다가 연결을 해가지고 물을 쫙 싸가지고, 그럼 물을 어, 어디로, 어디로 나오는 거야, 물이? 일로 물을 보내면
그것도 다려야지.
나오는 구멍은 어딘데?
여기다 내려고.
거기다가. 음. 그것도 사온 거야, 지금?
어떤 거, 이거?
아니, 아니, 그, 쇠.
테이프? 응.
어.
반 얼마치 사왔지?
음.
총.
그러니까는 지금 사온 게 다 이거네. 저기 뺄 때 연결할 거랑 낄, 이거 뭐야, 물 넣을 때 그거네.
음.
그러니까 호스가 두 줄기가 있어야 된다. 한 줄기로 길게 빼는 게 아니라 나가 넣을 때 긴 줄기가 있어야 되고 뺄 때 이 작은 줄기가 또 따로 있어야 된다. 우리가 하는 건 지금 이거는 집어넣는 물이랑 거기 나오는 물이랑 해가지고 이제 호스가 두 가지로 필요하다 이 얘기 아니야.
음.
이제 다 준비는 된 거야 그러면? 이, 이거 바가지, 바가지 대고 바가지를 여기다 이렇게 대고요. 여기다가 나오는 물 이렇게 대고 이제 수도가에 가가지고서 물을 틀어.
음.
물 들어가고 있어? 그래서 일로 물이 들어가서 물이 들어가면 자동으로 일로 나오는 거야? 아, 이렇게? 근데 물이 너무 깨끗한데?
응?
물이 너무 깨끗한데?
일단 더러워지겠지. 음, 이렇게.
뭐, 왜 이래? 갑자기? 왜? 꿀럭꿀럭. 어, 그러면 여기, 여기로 막 물이 올, 어, 들어가는 게 보이네.
음.
응.
그 이 호스 청소하는 거야, 쉽게 말하면. 지금 부엌.
어, 어.
그 다음에 이제,
아, 이, 지금, 지금 밸브를 열어놓은 거고, 나머지는 잠궈 놓은 거고, 지금 열어놓은 데만 청소를 하는 거고, 어, 어.
음, 음,
그러면 이렇게 순차적으로다가 하나하나 하는 거야?
음. 깨끗해진 것, 깨끗한 것 같아?
원래 물 깨끗해 더럽지도 않구만, 무슨.
그래?
응.
어, 지금은 이제 두 번째 칸? 두 번째 칸. 지금 이 경동 나비엔을 쓴, 요 십 년을 썼는데 깨끗합니다, 물이.
이런 데는 부유물이 있네.
어, 뭐가 여기 뭐 이물질 같은 게 조금 떠 있기는 한데 이거는 그냥 공사 과정에 들어간 거 아니야? 어, 깨끗합니다. 이 배관이 좋아져서 그런 거 아니야? 저기 물 상수도 들어오는 배관이 깨끗해서?
근데,
그 옛날에 저기 뭐야 거기 안양 살고 이럴 때는 물이 막 새카만 게 나왔는데 여기서는 십 년 썼는데도 음, 맑은 물 나오네. 맑은 물. 뭐? 왜? 왜 거기서도 나와? 저기서도?
이거, 원래 잠긴 데 있는데,
응, 이렇게 막 여기 저기서 막 떨어지고 난리나.
몰라, 났어.
어, 난리 났네. 난리 났어. 뭐, 보일러 물이 뭐 한다고?
보일러 물이 아직 다 안 빠졌단 말이야.
왜?
뜨뜻하잖아.
따뜻하다고?
응, 미적지근해.
응.
근데 이렇게 물은 이렇게 깨끗하지?
따뜻하다고?
음, 깨끗하네.
깨끗하다고?
음.
오염이 안 돼서. 그러니까 그 도시는 배관이 오래된 게 많잖아. 몇십 년 된 거고. 우린 여기 이사 와서 새로 깔아서 이 배관이 깨끗해서 그런가 보구만. 내 생각할 때.
아니, 그런 걸 보여주고 해야지 또 그냥.
응? 빨리.
다 끝났습니까?
아니, 조금 덜 됐는데, 이제 일단 물이 돌아야 되니까 전원 코드 꽂고,
어, 어, 어. 전원 코드를 꽂은 다음에요.
음.
응. 그 다음에,
밸브 열고,
응.
물 공급, 환수.
그거는, 그, 그거 수도 연결. 그 다음에 가스는 안 해도 되고.
가스.
난방에다? 어, 가스 들어가.
어?
가스 들어가. 작동되고 있어. 잉, 소리 나네. 어디 있니? 어.
공기방울이 싹싹 지나가잖아.
어, 어, 어.
이 공, 에어 찼다는 거야.
그래, 뭐가 막, 오, 아이고, 씨, 막 올라갔어. 어, 여기, 여기, 금방 올라갔어. 어, 여기도 올라갔다. 그러면은, 에어, 아, 지가 빼니까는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
지가 빼지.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원래 이걸로 빼는 건데, 지가 빠져.
어, 어. 음. 그래도 이, 아까 이거 거꾸로, 이게 거꾸로 돼 있어도 그냥 크게 고장은 안 나나 봐.
어, 크게 뭐, 뭐진 않지.
다행이네. 십 년 동안 모르고 있다가 이제 알아가지고. <laughs> 너무 빨리 한 거 아니야? 이러고, 어, 물이 새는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면 됩니다.